원칙 패싱 현금 살포 추가 경정 예산, 일자리는커녕 세금만 낭비한다. 지난 3일 정부는 청년 일자리 대책이란 명목으로 9개의 추경 사업 예산에 대해서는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키로 했다. 예비타당성 조사는 대형 신규 공공투자 사업을 면밀히 검토하고 세금 낭비를 막기 위한 제도다. 이번에 면제된 9개 사업들은 국가재정법 단서조항에 따라 예타를 면제했다고 한다. 면제 사유가 원칙을 패싱할 만큼 긴급한 재난도, 국가안보 사안도, 단순 개량 사업도 아니다. 결국 이는 6.13 지방선거를 앞두고 현금을 하루빨리 살포하겠다는 것에 불과하다. 그런데 현금 살포도 작년 추경과 원래 본예산에 들어가 있는 예산조차도 제대로 집행되지 않고 있다. 현실은 무시하고 국민 세금으로 마구 성심 쓰겠다는 의욕만 하늘을 찌른다. 가장 대표적으로 중소기업에 취업한 청년에게 정부가 세금을 지원하는 청년 내일채움 공제사업의 경우 작년 집행률은 55%에 불과하고 올해 예산 집행률도 13.8%에 그친다. 그 외에도 문재인 정부가 추진했던 청년 및 중소기업 일자리 사업의 예산 집행 실적은 엉망이다. 올해 1월 기준으로 고용부 중소기업 능력개발지원 사업 0.3%, 사회적 기업 육성 0%, 중소벤처부 중소기업 경쟁력 강화 0%, 중견기업 역량 강화 0%, 지역산업 경쟁력 강화 사업 0%, 산학연 협력기술사업 0% 등 집행률이 0%대인 사업은 총 1조 원이 넘는다. 올해 예산도 제대로 집행하지 못하면서 정부는 청년 일자리 예산이라고 여론을 호도하며 추경을 밀어붙이고 있다. 정부와 여당이 진심으로 청년의 일자리를 생각한다면 기존에 편성된 본예산부터 잘 집행하고 부족할 부분 지방선거 이후 여야 합의로 원만하게 추경을 편성하면 될 것이다. 자유한국당은 청년 일자리 대책이라는 미명하에 선심성 현금 살포를 계획하려는 추경을 분명히 반대한다. 이상입니다.